안녕, mixmansion이야. 오늘도 어색하지만 반모로 한번 하울 영상을 준비해봤어. 여름이 곧 다가올 거기 때문에 다들 여름은 뭐가 예쁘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준비 중이잖아. 그래서 내 스타일로 정말 예쁜 아이템들만 한번 가지고 왔거든? 모자도 있고 신발도 있고 옷도 있으니까 오늘 영상도 나랑 끝까지 함께하자. 제일 처음으로 소개하고 싶은 제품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화 브랜드 살로몬의 이 운동화야. 딱 여름에 신기 좋은 제품이고 컬러 조합이 너무 예뻐서 구매하기도 했어. 내가 가지고 있는 살로몬 운동화는 조금 어두운 컬러들이 많은데 이번에는 이렇게 카키빛이랑 베이지빛이 은은하게 도는 제품으로 선택을 해봤어. 얘는 위에가 이렇게 메쉬 소재다 보니까 확실히 여름에 시원하게 그냥 맨발에도 신기 좋고 어, 처음에 신었을 때 여기 입구 쪽이 살짝 조금 좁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다 신고 보니까 발볼도 살짝 넉넉하게 나와가지고 양말 신고 신어도 아주 충분하게 신을 수 있더라고. 그래서 얘는 진짜 딱 봤을 때 여리여리한 느낌이 들어서 좋았고 그냥 흰 양말에 연청 데님 팬츠라던가 화이트 스커트 매치해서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 살로몬은 착화감이 정말 편하니까 원래도 등산화, 트레킹화로 유명한 브랜드잖아. 착화감 걱정할 거 없이 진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데일리용 운동화야. 이번에도 신발인데 국민 쪼리로 너무 유명한 havaianas 쪼리를 내가 구매를 해봤어. 얘가 진짜 유명하잖아. 발이 편하기로 유명한데 나는 얘가 첫 구매야. 그래서 다들 후기가 좋길래 꼭 한번 신어보고 싶었는데 일만 원대로 너무 괜찮게 구매를 했거든? 근데 첫날 신었을 때 여기 앞에 이렇게 쪼리 끼우는 부분 있잖아. 앞에 발가락이 사실 다른 쪼리들은 살짝 불편했는데 얘는 며칠 신은 것 같이 너무 편한 거야. 그래서 바닥에 이 말랑말랑한 쿠션감도 좋고 쪼리 잘못 신으면 발바닥 진짜 아프거든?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착화감이 편해서 아, 왜 국민 쪼리인지 알겠더라고. 실버 컬러도 예쁘더라고. 그래서 여름 내내 그냥 데일리 슈즈로 신기 좋으니까 혹시 편안한 쪼리? 조금 가격대 괜찮은 쪼리 찾는다면 나는 이 제품 너무 추천해주고 싶어. 내가 요즘에 너무 잘 쓰고 있는 모자도 가지고 왔어. 얘는 ooo 마켓이라는 모자 브랜드에서 출시한 제품이거든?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모자들이 다 코튼 소재였는데 얘만 유일하게 이렇게 나일론 소재야. 아무래도 트렌드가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나일론 소재가 올 여름에도 트렌드이기 때문에 모자도 나는 한번 이런 걸 써보고 싶었어.
얘는 그레이 컬러에 이렇게 레드로 로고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거든? 그래서 좀 이 색깔 배색도 되게 힙한 느낌이 들고, 나는 모자 썼을 때 일자로 이렇게 스냅백처럼 떨어지는 모자가 안 어울리는데 얘는 여기 앞부분이 살짝 굴곡져 있으면서도 깊이가 너무 깊지 않은 모자라서 썼을 때 핏이 진짜 예쁘더라고. 그래서 룩 전체에 약간의 힙한 포인트를 주고 싶다 이럴 때 자주 쓰는 모자라서 모자 브랜드 좋아하는 우리 구독자 친구들은 여기 모자 브랜드 한번 봐도 좋을 것 같아. 가장 첫 번째로 소개해줄 아이템은 내가 요즘에 푹 빠져있는 엔조블루스의 이 원피스거든. 요즘에 원피스 트렌드가 데님 팬츠랑 매치해가지고 입는 게 트렌드인데 나는 이 아이템도 그렇게 한번 레이어드해서 입어봤어. 얘가 sleeveless 디자인이잖아. 근데 sleeveless 디자인이 또 좋은 게 뭐냐면 안에 어떤 티셔츠, 상의를 받쳐 입느냐에 따라서 이 원피스 느낌이 확확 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 가지로 또 코디 활용도가 좋고, 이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소재가 진짜 너무너무 시원한 소재야. 구김도 진짜 안 가는 소재라서 내가 그냥 막 백팩에 구겨서 넣고 왔는데도 진짜 구김이 하나도 안 가더라고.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sleeveless로 되어 있다면 뒤에는 살짝 이렇게 X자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앞, 뒤 이렇게 디자인이 살짝 무드가 다른 원피스고, 요 가슴부터 살짝 셔링이 잡혀 있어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라인이 너무 풍성하게 떨어져서 그것도 예뻐. 실루엣을 굉장히 예쁘게 보여지게 하는 원피스야. 사이즈 구애 없이 입을 수도 있어가지고 너무 추천할게. 그리고 앞에는 이런 식으로 포켓 포인트가 또 들어가 있어. 끈을 이용해서 원피스 기장도 어느 정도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고, 나는 데님 팬츠에 매치해서 입었지만 한여름에는 또 원피스 하나만도 입을 수 있으니까 여러모로 활용도가 아주 좋은 원피스야. 두 번째 엔조블루스 아이템은 내가 지금 영상 속에서 입고 있는 이 니트 베스트거든? 이거 컬러 조합 진짜 예쁘다. 내가 이 핑크 컬러, 블루 컬러, 약간의 다운빛 컬러? 요게 섞여 있어가지고 사진으로 봤을 때도 진짜 예뻤지만 실물로 딱 도착했을 때 너무 예쁜 거야. 그리고 딱 내가 좋아하는 그 여름 매트한 니트 소재 있지? 물에 젖어도 빨리 마르는 성글성글하게 짜져 있는 니트 소재여가지고 한여름에도 입을 수 있겠더라고. 그리고 이 제품은 안에 반팔 티셔츠 같은 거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일단 입었었을 때 얼굴을 확 살려주는 컬러여서 내가 영상 찍을 때도 계속 입고 있는 것 같아. 굉장히 딱 뭔가 전체적인 룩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제품이고 상의를 굉장히 날씬하게 보여줘. 이렇게 군살 같은 것도 탁 잡아주면서 내 몸에 예쁘게 핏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다들 여름에 딱 입어봤으면 좋겠어. 컬러가 너무 예쁘잖아.
이 니트 베스트랑 같이 입고 싶어가지고 이 글로시한 팬츠도 선택을 했거든? 내가 작년에 엔조블루스에서 이 비슷한 제품으로 블루 컬러로 선택을 했는데 올해에는 이런 약간 라벤더 컬러로 또 다른 제품이 출시가 됐더라고. 굉장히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재고 살짝 글로시한 팬츠거든? 그래서 지금 내가 입고 있는 니트 베스트랑 요거랑 같이 입었었을 때 완전 그냥 여름 그 자체 청량해 보이는 느낌이라서 너무 만족스럽고, 얘는 바캉스 같은데 휴양지에서 입기도 좋고 그냥 화이트 깨끗한 티셔츠랑 매치하면 데일리로도 입기 좋은 팬츠야. 무엇보다 밴딩으로 되어 있고 안에 또 이렇게 스트링이 있거든? 그래서 진짜 편안하게 입은 듯 안 입은 듯 여름에는 또 너무 붙는 옷들 입으면 답답하잖아. 그럴 때 약간 이렇게 통도 넓게 나오고 허리도 조여지지 않는 이런 제품을 입어야지 훨씬 시원하기 때문에 같이 좀 컬러 조합으로 매치하고 싶었어. 얘 진짜 예쁜 것 같아. 실제로 보면은 은근하게 빛이 돌면서 두 개의 니트랑 같이 레이어드 했을 때 훨씬 빛을 발하는 그런 팬츠야. 내가 이번에 여름 아이템 모아놓으면서 보니까 이런 sleeveless 제품이 꽤 많더라고. 왜냐면 작년에 정말 이런 기본 sleeveless 제품들을 너무 잘 입어서 올해도 여전하게 이 노티아 제품을 한번 가지고 왔거든? 작년에는 그냥 기본 화이트랑 블랙을 구매해서 내가 진짜 잘 입었는데 올해에는 살짝 컬러 있는 제품으로 한번 선택을 해봤어. 노티아 제품이 소재가 진짜 좋거든? 얘는 기본 제품인데 이 sleeveless를 잘못 선택하면 너무 팔뚝이 두각되어 보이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는데 얘는 진짜 상체에 이런 군살 같은 걸 딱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봐봐, 신축성이 진짜 좋아. 그래서 그냥 딱 편안하게 하나만 입기 좋은 제품이고 이런 데가 너무 벌어지지 않아가지고 속옷 보일 걱정도 없더라고. 파임도 심하지도 않고 그래서 좀 신축성 있고 딱 그냥 기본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컬러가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노티아의 이 sleeveless 제품 하나 선택을 해봤어. 얘는 그냥 딱 깔끔한 데님 팬츠에 매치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이런 거는 또 나는 색깔별로 쟁여두는 편이기 때문에 올해도 여러 가지로 모을 예정이야. 내가 좋아하는 노티아의 이 chino 팬츠가 하프 기장으로도 나왔더라고. 얘는 여름 버전이라서 좀 짧은 기장감으로 나왔는데 너무너무 얘는 활용도가 좋은 아이템이야. 일단 핏이 와이드하잖아. 어, 하프 기장의 핏이 너무 딱 붙으면은 다리가 오히려 굵어 보일 수가 있는데 얘는 어느 정도 통도 넓어가지고 다리를 얇게 보여지기도 하고 진짜 군더더기 없는 크림 컬러 하나도 안 섞인 깔끔한 화이트 컬러여서 상의 어떤 거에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느낌도 달라지고 딱 데일리로 입기 좋은 제품이야.
군더더기 없이 이렇게 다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이 배 부분 있잖아. 허리 부분이 되게 넓게 나왔어. 그래서 좀 내가 컴플렉스라고 생각하는 군살 부분도 자연스럽게 감싸주기도 하고 핏이 진짜 예뻐가지고 뭔가 그냥 출근용으로도 입어도 좋고 깔끔하게 스타일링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고 여러모로 얘도 활용도 높은 제품이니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 내가 셋업으로 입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이 노티아의 바람막이랑 그리고 원피스야. 컬러랑 소재까지 똑같은 제품인데 뭔가 이 원피스 하나만으로도 이쁘지만 이렇게 좀 날씨가 살짝 쌀쌀할 때 함께 걸치기 좋은 바람막이까지 준비를 했거든? 이 원피스는 내가 딱 찾던 디자인이야. 이렇게 스퀘어 넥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파짐이 없잖아. 그래서 뭐 비칠 걱정도 없고 암홀도 넓지 않게 나와가지고 속옷이 보일 걱정도 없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이런 슬리브리스 원피스고 기장이 되게 길어. 내 복숭아뼈까지 오는 기장이거든? 그래가지고 나는 오히려 긴 기장의 원피스를 입어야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 딱 하나만 입었는데도 뭔가 딱 꾸민 듯한 느낌이 드는 원피스고 얘가 소재가 또 나일론이랑 코튼이 적절하게 섞인 소재여서 피부에 닿았을 때도 뭔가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들고 몸에 딱 붙지가 않아. 핏을 보면은 살짝 에이라인으로 떨어져가지고 실루엣도 굉장히 예쁘게 보여지게 하는 원피스고 양 옆에 이런 식으로 주머니 디테일이 다 되어 있어. 같은 소재의 바람막이야. 얘는 진짜 요즘 날씨가 워낙 왔다 갔다 하잖아. 그래서 요즘에 내가 정말 하나쯤 꼭 있으면 좋겠다 싶었던 제품이기도 한데 원피스랑 같은 소재고 같은 컬러이다 보니까 같이 매치해도 예쁘지만 워낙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이잖아. 그래서 우리 그냥 데님 팬츠라던가 아까 보여줬던 노티아의 화이트 chino 팬츠라던가 여러 가지 매치했을 때 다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이런 바람막이는 구김이 덜 가는 소재여야지 가지고 다니기 편하단 말이야. 근데 얘가 딱 내가 찾던 그런 소재이기도 하고 뭔가 디테일이 들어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딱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제품이야. 너무 캐주얼하면 또 예쁘지가 않거든. 근데 얘는 어느 정도 은근하게 좀 클래식하게도 입을 수 있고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고 휘뚜루마뚜루 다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서 추천을 해주고 싶어. 특히 같이 나는 원피스랑 입었었을 때 뭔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런 제품이라서 딱 여름 바람막이 찾는 분들한테 나는 요거 하나 추천을 해주고 싶어. 양쪽에 지퍼 디테일로 다 주머니 되어 있고 밑에 스트링 디테일이 또 이렇게 있어가지고 핏을 조절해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야. 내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이 드파운드 데님 스커트랑 이렇게 매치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신상인 드파운드의 비스티에 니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 요즘에 또 이런 비스티에 아이템을 화이트 티셔츠라던가 셔츠에 레이어드해서 입는 게 트렌드야. 근데 나는 너무 과한 제품보다는 은근하게 좀 이렇게 귀여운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선택을 했고, 이렇게 또 패턴이 꽈배기 패턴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예뻐. 드파운드가 이번에 의류 신상들을 진짜 많이 발매를 했는데 이 제품이 유독 뭔가 끌리더라고. 여기에 드파운드의 금장으로 로고 포인트가 살짝 들어가 있고, 이 제품 자체가 몸에 너무 핏되지 않아가지고 안에 다양하게 이너 아이템을 레이어드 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야. 여름에 우리 사실 레이어드 하는 거 쉽지 않잖아. 너무 더워가지고. 근데 좀 이렇게 품이 넉넉한 제품들은 다양하게 조금 레이어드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에 같은 드파운드의 이 데님 스커트를 쓱 같이 매치했는데 컬러 조합도 차분하면서도 뭔가 프렌치 느낌이 들어가지고 나는 아주 만족스러웠어. 내가 이런 드파운드 기본 아이템들 굉장히 좋아하거든. 하나 구매해놓으면은 다른 아이템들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내가 이번 코디는 한번 입어봤어. 이번에 따끈따끈하게 발매된 언더스탠딩의 이 신제품도 한번 가지고 왔거든? 내가 얼마나 이 sleeveless 디자인에 빠졌는지 알겠지? 얘도 굉장히 딱 쫀쫀한 니트 소재의 sleeveless 제품이고, 나는 이 스트라이프 패턴이 너무 이렇게 넓게 넓게 들어가 있는 것보다 촘촘하게 들어가 있는 게 훨씬 키치하면서도 귀엽더라고. 그리고 블랙 컬러랑 이 아이보리 컬러 조합도 너무 예뻐가지고 선택을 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신축성이 이렇게 좋아. 그리고 매트한 니트 소재인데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 소재야. 신축성이 좋기 때문에 내가 입었었을 때 bodysuit 입은 것처럼 이 핏을 딱 잡아주고 은근하게 파임이 있잖아? 근데 이 제품은 파임이 있어가지고 그냥 속옷을 입는 것보다 나는 누드브라나 니플 패치만 해서 입을 예정이거든? 그게 훨씬 더 깔끔한 핏을 연출해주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제품 선택하실 생각이 있다면 그거 참고했으면 좋겠어. 어, 기장이 세미 크롭 기장이라서 하이 웨이스트 팬츠들이랑 입으면 진짜 예쁘고 청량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야. 이 제품이랑 같이 매치를 하고 싶어서 뭔가 딱 이렇게 청량하게 매치를 하고 싶어서 완전 예쁜 블루 컬러의 데님 팬츠를 언더스탠딩에서 같이 선택을 했어. 언더스탠딩이 데님 진짜 예쁘게 잘 만들거든. 내가 여기만큼 사이즈가 잘 맞는 브랜드를 찾기 힘들었는데 항상 좀 발목 덮는 그런 기장의 데님을 선택을 하다가 얘는 복숭아뼈까지 약간 뿌띠하게 오는 기장감으로 한번 선택을 해봤고, 핏도 semi wide fit이어가지고 굉장히 내가 딱 좋아하는 그런 핏이야. 그리고 워싱에 크게 들어가지 않고 컬러가 진짜 딱 깨끗한 블루 컬러여서 훨씬 마음에 들었어. 이런 또 sleeveless랑 매치했을 때 너무 예쁘기도 하고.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트와라는 브랜드가 있어. 근데 작년에는 sleeveless 제품 진짜 잘 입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깔끔하면서도 유행 없이 입기 좋은 이 스트라이프 니트를 하나 준비를 해봤거든? 블루 컬러랑 화이트 컬러 조합이라서 약간 마린룩스럽기도 하면서도 직장인 분들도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라고 생각이 들어. 이 팔목 부분도 그렇고 이 허리에 시보리 디테일이 굉장히 짱짱하게 나왔고 신축성이 좋아. 보여? 엄청 잘 늘어나. 그래서 몸에 예쁘게 또 핏되면서 살짝 feminine한 핏을 만들어주는 그런 니트이기 때문에 어, 직장인 분들 혹은 또 소개팅 룩 여러 가지 상황에서 잘 적절하게 매치해줄 수 있는 그런 니트야. 그리고 여기 트와의 로고가 자수로 살짝 들어가 있는데 나는 이런 포인트들이 너무 좋더라고. 얘랑 같이 내가 입기 위해서 니트도 니트인데 사실 이 니트랑 매치하기 위해서 선택한 이 트와의 플리츠 스커트가 진짜 대박 예뻐. 얘를 너무 추천해주고 싶은 게 어, 소재가 구김도 잘 안 가면서 되게 고급스럽고 딱 빳빳한 소재야. 근데 두껍지는 않고 안감도 다 되어 있어가지고 격식 있는 자리에도 어울리고 여러 가지로 좀 차분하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스커트거든? 워낙 내가 또 플리츠 제품 좋아하는데 이렇게 깨끗한 느낌의 플리츠 스커트를 하나 준비해봤어. 뭔가 같이 딱 매치했을 때 마린룩스러우면서도 청량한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내가 딱 좋아하는 기장이고 플리츠 디테일 자체가 좀 굵직굵직하게 들어가 있고 앞에는 플리츠인데 뒤에는 또 이렇게 플랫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 뒤에까지 사실 플리츠면은 엉덩이가 부각되어 보일 수가 있거든? 근데 힙이 좀 있으신 분들은 오히려 뒤에가 이렇게 플랫하게 떨어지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래서 앞에만 살짝 이렇게 굵직하게 디테일이 되어 있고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좀 격식 있는 자리에도 어울릴 것 같은 이런 제품들이라서 오늘 내가 트와 제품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 되게 예쁘지? 사실 이런 거는 하객룩으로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오늘은 특히 내가 좋아하는 상의 아이템들이 많이 이제 보여지는 것 같은데 얘는 새로운 브랜드야. 포트 오브 콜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신상 제품이고 딱 크롭 기장에 되게 예쁜 핏의 니트거든? 근데 또 짜임이 성글성글하게 짜져 있어가지고 막 바람이 숭숭 통해서 너무 좋더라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내추럴한 니트 소재이고 짜임 자체가 되게 딱 성글성글한 니트라서 예쁜 것 같아.
기장이 크롭 기장인데 퍼프 소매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되는 실루엣 자체도 귀여우면서도 살짝 니트인데 풍성하게 떨어지는 핏이 너무 예쁜 제품이고 블랙 컬러라서 오히려 나는 좋은 것 같아. 다양한 하의에 매치할 수도 있고 이 상의 실루엣이라던가 핏이 특징인 제품이기 때문에 하나만 입어도 은근 고급스럽더라고. 그리고 여기에 포트오브콜에 이런 로고 포인트가 살짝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게 또 위트가 있어. 이 브랜드가 특히 상의 제품이 예쁜 게 많이 나와가지고 내가 계속 눈여겨보고 있거든? 파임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은근하게 또 고급스러운 느낌이라서 이 제품도 추천을 한번 해주고 싶었어. 오늘의 마지막 아이템은 진짜 언제나 언제나 인기가 많은 깨끗한 화이트 티셔츠야. 얘도 포트오브콜의 제품인데 그냥 화이트 티셔츠면 내가 또 소개를 안 해줬지. 얘는 앞에 리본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리본이 다 큐빅이 살짝 박혀 있어가지고 진짜 귀여우면서도 키치한 느낌이 드는 디테일이 되어 있고 하나만 입어도 딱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정핏의 티셔츠라고 보면 돼. 나는 화이트 티셔츠 너무 오버사이즈 핏 안 좋아하거든. 오히려 후줄근한 느낌이 드는데 얘는 핏도 딱 내가 좋아하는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딱 캐주얼한 핏이고 여기 포인트도 귀엽고 소재도 코튼인데 빳빳한 코튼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야들야들한 소재가 부드러운 코튼이어가지고 아주 여름 내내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깔끔한 데님 팬츠에 매치해도 진짜 코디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이라서 또 우리 리본 요즘에 트렌드잖아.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확실히 눈길이 가는 그런 티셔츠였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내 반모가 혹시 오늘도 어색했니? 두 번째 반모인데 최대한 안 어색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많이 의견 남겨주면 좋겠고 또 두 번째 여름 하울 영상도 준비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그러면 끝까지 함께 해줘서 고맙고 댓글 많이 남겨주길 바랄게. 다음 영상으로 올게. 안녕!